안녕하세요, 홀리코리안입니다. 자, 오늘 낚시터에 <laughs> 정말 재밌는 분 한 분 모시고 같이 낚시 왔습니다. 야, 요 분입니다. <laughs> 자, <laughs>
안녕하세요. 작살난답니다. 오늘 작살 내겠습니다.
네, 스피어 피싱 하시는 분이랑 같이 왔는데요. 야, 이거 낚시는 원래 그 스피어 피싱이랑 상극이잖아요. 근데 제가 밑밥을 쳐드리고 이렇게 생선이 오면 이분이 총으로 쏘는 그런 시스템으로 한번 <laughs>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앞쪽에서 낚시하는데 성게를 잡았어요.
예?
성게, 성게. <laughs> 와, 성게 엄청 크다. 와, 이게, 와, 이거 네, 밑밥으로.
밑밥으로 쓰실 거죠? 예.
네.
한, 한 다섯 마리 더 잡을까요?
어, 예, 예, 더 잡아도 돼요. 예. 와, 성게 보세요, 성게. 성게가 제 얼굴보다 조금 더 작습니다. <laughs> 이만한 성게. 와, 엄청 크죠? 역시 이게 잠수하는 분들이랑 와야 이 정도 성게를 볼 수 있습니다. 와, <laughs> 엄청 크다. 오케이.
又来了，哇，这这，
오케이. 오.
哇！
아, 참돔이, 참돔.
在哪里？
我真的，哎呀，大的大的大的，这个好。
哦，进来啊。
<laughs> 참돔이, 참돔. 와, 쬐깐한 참돔이 한 마리 왔어요. 참, 참돔. 그래.
干嘛不要啊？
不够大。
지금 이제 밑밥 치고 여기서 이제 스테이 하면서 스피어 건을 쏘려고 그랬는데 지금 낚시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주변에 지금 저 멀리 떨어져서 지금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원래 제가 앞에서 이제 밑밥 치고 여기서 바로 이게 쏘려고 그랬는데 조금 이제 시간 지나면 이제 가시겠죠? 그때 한번 해보겠습니다.
不行，要六。
<laughs> 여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, 낚시로. 야, 요거는 이제 packhorse라고 어, 예, 그린색이 나는 닭새우입니다. 예, 보내줄게요.
这个甜的不够大，这个有时候青龙的
가라. <laughs> 아이고 자식이.
啊，不能拿是吧？
뭐 저게 뭐야, 수초 올라오듯이 올라. <laughs>
青龙的不能拿。
물이 오른쪽으로 흐르는데 찌를 왼쪽으로 천천히 끌고 갑니다. 저게 문어거든요, 문어. 문어가 지금 안고 저기 지금 가는 거예요. 와, 지금 모든 게 다 오른쪽으로 흐르는데 왼쪽으로 천천히 끌고 갑니다 지금. 아, 주변에 낚시하시는 분들만 없으면 와서 딱 가서 문어 잡아오라 그럴 건데 <laughs> 문어 계속 끌고 갑니다 지금. 아, 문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문어 여기.
작아가지고요.
감사합니다.
네. 아, 또 문어.
하하, 예.
<laughs> 밑에 쓰레기가 많아가지고 쓰레기 주스러 갑니다. 아따, 이게 나 이제 낚시하신 분들이 떨어뜨린 게 이게 많아가지고 위에서 보니까 쓰레기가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. 좀 건져오라고. 네. 아이고, 사람들이 떨어뜨린 쓰레기 엄청 많습니다 지금 이게. 근데 뭐 이게 잠수하는 사람이 잘 안 오니까. 예. 예. 아이고, 뭐 또 주워 왔다. 뭐예요? <laughs> 로드 스파이크 하나 주워 왔어요.
하하. 拿这个那个，
<laughs> 이쪽으로 오세요, 이쪽으로. 뭐 추도 있고.
还有个千岁啊！
<laughs> 어, 그것도 추. 이것도. 아이고, 이게 뭐 쓰레기 이렇게 많습니다. 야, 자, 추도 있고. 또, 또 투입. <laughs> 또 투입합니다. <laughs> 청소하고 왔어? 와, 바닷속에 있는 애기 싱커. <laughs> 자, 청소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좋은 일 많이 하네 오늘. <laughs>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오케이, 왔어요. 와, 나이스.
嗯，nice nice，嗯，哈哈，
<laughs> 야, 학공치 엄청 잘 잡습니다. 우와. <laughs> 나이스.
nice，
채비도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지금 막대찌, 민물용 막대찌로 하세요. 근데 와, 뭐 넣으면 나옵니다. 넣으면 나와. 어, 두 분 완전히 학공치 고수입니다. 고수. 오, 오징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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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징어. 무늬오징어 물었어요. 무늬오징어. 와, 응. 무늬오징어 물었습니다. 무늬오징어. 야, 이거 잡아야 돼. 야,
嗯，你好，
哇，
오,
好，
아,
哎，哎，看看看，哦，哦，
오, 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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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
我关，关，哦，
와, 건, 건.
好啦。
好了，
哎呀，刚才
야, 와, 무늬오징어 물었었는데.
哦，
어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.
哦 哦，还还还在还在 还在还在还在，扯完，哦，对，鱿鱼鱿鱼，鱿是鱿鱼，是鱿鱼来的，鱿鱿鱼来的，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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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
大鱿鱼。哦，
收啊，收狠一点。
哦，手里说哟，
와!
收狠一点。
好，他又不想，又又不鱿鱼。
好大呀！
야, 엄청 큰데. 야,
我
엄청 큰데 못 올렸어요. 지금 옆에 있어요. 다시 물어라. 지금 밑에 있어, 밑에 있어. 밑에 있어요, 지금. 지금 밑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. 다시 물어라. 무늬오징어 지금 밑에 있어요. 다시 물었다. 오케이. 다시 물었어요. 하하하. 물고는 있는데 얘를 어떻게 들어 올릴까? 그걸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와, 오,
又鱼来了。哦，还在呀。
우와, 잡았다, 잡았다. 와, 잡았어요.
哦，收够，收够，收够。
<laughs> 잡았습니다. 와, 무늬오징어 잡았어요.
哦，
<laughs> 야, 야, 크다.
还在弄到。哎，
<laughs> 야, 어떻게 찌낚시로 무늬오징어를 잡았지?
哦，章鱼还是鱿鱼啊？
와, 요, <laughs> 대박이다.
哟，
와, <laughs> 오징어 잡았어요, 오징어. 와, 사이즈 보세요. 와, 좋다. 와, 무늬오징어입니다. 와, 이야, 좋습니다. 이야, <laughs> 들어가 있어. <laughs> 아이고, 먹물 쏜다. 아, 여기 이제 가족 단위로 오시고 이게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. 지금 지금 이제, 이제 방학이고 휴가철이라. <laughs> 야, 오늘 여기서 아, 스피어 하시는 작살난다님하고 좀 큰 씨알에 <laughs> 생선 노래를 했는데, 어우, 사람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지금 방학이라 애들도 많이 오고 해서 어, 저희가 계획했던 거를 못했습니다. 하지만 바다도 깨끗이 치웠고, 그리고 오늘 무늬오징어도 잡고 문어도 잡고 여러분들에게 또 어, crayfish도 보여드리고 오늘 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